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European Option Pricing Model에 대한 어, 이번 주의 강의 내용이 전부 이 European Option Pricing Model인데요. 우리가 어, 지난 몇 주 전에 옵션 공부를 처음 시작하면서 옵션 콜, 콜이건 풋이건 어, 그 여러 그 변수들의 영향을 받는다, 그런 얘기를 했죠. 예를 들어서 기초자산 가격이라든지 행사 가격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어, 만기까지의 기간, 그 다음에 금리, 무위험금리, 기초자산의 변동성, 그 다음에 이제 배당이 있을 경우엔 또 배당에도 영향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는 우리가 배웠는데, 보다 구체적으로 그, 그 지난번에 얘기한 거는 이제 방향만 얘기한 거고, 뭐 예를 들어서 기초자산 변동성이 올라갈 때 옵션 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어떤 방향성만 얘기한 거고, 지금부터는 얼마만큼 변동성이 뭐 예를 들어서 변동성이 알파만큼 커질 때 구체적으로 콜옵션 가격은 베타만큼 커진다 하는 모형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는 이제 binomial model이라는 거를 가지고, binomial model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는 risk neutral 모형이라는 걸 가지고 공부를 하고, risk neutral model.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어, 오늘은 요, 요 두 개를 얘기하고, 다음 시간에는 블랙 숄스 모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이번 주에 어, 이 European Option Pricing Model 세 개를 다 이제 배우게 되는데요. 이 세 개가 다른 모형으로 배우지만 사실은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개념적으로는 다 이게 같은 모형이에요. 그 제일 처음에 우리가 이제 간단한 binomial 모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binomial 그 의미는 두 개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가 지금 불확실한 미래를 두 개의 가능성으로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기초자산 주, 주식이라고 가정하고 지금은 이십 불인데 이 주식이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있을 때, 어, 행사 가격을 이십일 불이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과 이 미래 사이의 그 기간이 세 달이에요. 세 달이고, 그 다음에 무위험금리가, 연금리가 십이 퍼센트니까 세 달짜리 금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 달인데, 세 달짜리 금리는 이거 나누기 사. 사 하면 되겠죠. 이게 연금리가 십이 퍼센트니까, 어, 세 달 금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삼 퍼센트가 되겠죠. 어. 그럴 때 행사 가격이 K가 이십일이라고 했으니 기초자산 가격이 이십이 불로 올라가면 콜옵션의 경우 행사 가격이 이십일, 이십일이면 권리행사를 하겠죠. 권리행사를 하고 이, 이 콜옵션은 만기일에, 만기일에 콜옵션의 가격이 일 불이 돼요. 그죠? 시장에서 이십이 불에 거래되는 거를 이십일 불만 주고 살 수 있으니까 기초자산 가격, 기초자산 주가가 이십이 불일 때 이때의 콜옵션 가치는 일 불이 된다. 반면에 기초자산 주가가 십팔 불이면 이때는 권리행사를 안 하겠죠. 그래서 이때 콜옵션 가치는, 그러니까 만기일의 가치입니다. 여기서 만기일 가치가 기초자산이 이십이 불일 때는 콜옵션 가격이 일 불이고 기초자산 가격이 십팔 불이면 콜옵션 가격은 제로다. 이, 근데 이 일 불이냐 제로냐는 만기일의 가치고 지금의 옵션 가격은 얼마냐? 이제 요게 질문이죠. 근데 binomial 모형에 의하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뭐 일종의 cookbook approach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은데, 어, 조금 이따가 이제 설명하게 될 어, hedge ratio를 먼저 계산을 합니다. Hedge ratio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hedge ratio를 기초로 해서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 이 무, 무위험 포트폴리오의 미래 가치로부터 현재 가치를 구하면 거기서 옵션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쳐서 binomial 모델에 의해서는 옵션 가격을 계산하게 되는데요. 이 델타라고 하는 것이 말하자면 hedge ratio예요. 이 델타가 hedge ratio인데 이 델타는 만기일날, 만기일날 기초자산 가격의 변화 정도 이십이 불이 될 수가 있고 십팔 불이 될 수 있죠. 이 두의 차이입니다. 그거 대비 옵션 가격의 변화 정도예요. 옵션 가격은 이십이 불일 때 일 불이었고 십팔 불일 때 제로였죠. 그래서 hedge ratio가 이 경우에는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hedge ratio를 먼저 계산을 해야 돼요. 이 hedge ratio를 알면 콜 옵션의 경우는 콜 옵션 하나 팔 때, 콜 옵션 하나 팔 때 hedge ratio만큼의 주식을 사갖고 있으면 마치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위험 포트폴리오는 콜 옵션 하나를 팔고 hedge ratio만큼의 기초자산을 사갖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그 결과는 그 결과는 이게 무위험 포트폴리오인데 무위험 포트폴리오인데 무위험 포트폴 위험이 없단 말이에요. 무, 무위험 포트폴리오니까 마치 그 위험이 없으니까 이것은 무위험 채권으로 볼 수가 있어요. 무위험 채권으로 볼 수가 있어서 이 무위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무위험, 무위험 채권 금리랑 똑같다라고 놓고 옵션 가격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 hedge ratio는 사분의 일이고 사분의 일일 때 콜 옵션의 경우 콜 옵션 하나를 팔고 이 hedge ratio만큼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 주식이 오르건 떨어지건 상관없이 만기일날 가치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십팔 나누기 사로 똑같은 거예요. 주식이 오르건 떨어지건 상관없이 만기일의 가치가 십팔 나누기 사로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무, 무, 무위험 포트폴리오인 겁니다, 이게. 음. 그래서 무위험 hedge ratio를 알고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알면 무위험이니까 이 포트폴리오의 이 무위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무위험 채권 금리랑 같아야 된다. 이게 기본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만든다는 얘기고 만기일날의 가치가 아까 십팔 나누기 사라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사 점 오 불이랑 같은 얘기죠. 근데 이것이 무위험이기 때문에 이것의 현재 가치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 무위험 포트폴리오의 십팔 나누기 사 또는 사 점 오 불의 현재 가치. 이게 지금 연속, 연속 복리를 가정했기 때문에 지금 사 점 오 곱하기 e to the minus 영 점 일이 곱하기 영 점 이오 했는데 이게 영 점 일이는 연금리를 무위험금리가 십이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영 점 일이가 나온 거고요. 지금 만기까지 기간이 삼 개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을 곱해준 겁니다.